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지엠 육십이 Walleye 투를 알아봅시다. Walleye는 폭탄 내부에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서 그 내장 카메라가 적을 식별하고 알아서 날아가 터지는 활공 유도폭탄입니다. 명칭은 에이지엠 육십이로 Air to Ground Missile이라고 쓰여져 있긴 한데 실제로는 추진체가 없는 항공폭탄 bomb이 맞습니다. 초창기 유도폭탄이라 미사일과 혼동해서 제식명을 정한 거죠. 그래서 Walleye는 미사일이 아닌 폭탄 카테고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Walleye는 outwing 쪽 이십팔 번 pylon에만 두 개를 탑재할 수 있는데요. 무게는 이천 파운드 정도로 마크 팔십사 정도의 크기를 자랑합니다. 그럼 Walleye의 상세한 사용법을 알아봅시다. 일단 역시 Master Arm과 Air to Ground Master 모드를 켜줍니다. 그리고 store 페이지에서 Walleye를 선택합니다. 누르면 활성화가 되는데 한 번 더 눌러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Walleye의 카메라 시점이 시연됩니다. 밝기와 대조 knob를 돌려 화면을 잘 보이도록 조정을 해주시고요. 푸시버튼 사, 오 번으로 심관도 설정해줍시다. 그리고 에이치유디에도 Walleye의 시점을 나타낸 peeper가 시연되었습니다. 저 peeper의 중앙 점이 카메라가 바라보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제 에스씨에스를 왼쪽으로 눌러 카메라 화면에 에스오아이를 시켜줍시다. 그리고 Uncaged를 눌러 카메라의 고정 상태를 해제합니다. 그러면 Walleye 전방에 카메라 고정이 풀리게 되고 이제 티디씨 키를 사용해서 카메라의 시점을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카메라를 이리저리 움직여 적을 찾으면 되겠죠. 에이치유디 peeper 또한 카메라의 움직임을 따라 함께 움직입니다. 단순히 카메라만 보는 게 아니라 peeper를 보고 조준해도 되죠. 중앙의 초록색 직사각형은 카메라의 이동 반경을 나타냅니다. 저 초록색 사각형이 디디아이의 끝까지 이동하면 카메라의 각도 한계로 해당 방향으로는 더 움직이지 않죠. 이제 적군 방향으로 진입해봅시다. 저는 적 공항에 있는 임의의 적을 타겟팅 해보겠습니다. 적 공항을 바라보고 중앙의 사각형 안에 타겟을 위치시켜줍니다. 현재는 거리가 너무 멀어서 이미지 센서가 적을 식별하지 못하네요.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Peeper를 함께 보면서 조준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적을 포착해서 lock on을 했습니다. Walleye 글자 위에 X자가 사라지고 ready 표시가 뜹니다. 가까이 접근해서 폭탄 투하해 보겠습니다. Bombs away. 타격 지점 육안 확인을 위해 옆으로 빠질게요. Walleye의 보조 날개가 궤도 보정을 하면서 낙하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Walleye는 targeting point, targeting pod 없이도 내장 카메라만 사용해서 조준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유도무장입니다. 그럼 이제 targeting point, targeting pod와 연동해서 사용해 볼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Walleye 무장 세팅을 완료하고요. 반대편 디디아이에서 targeting point를 설정하겠습니다. Waypoint 일 번 targeting point로 설정을 했고요. 그렇게 되면 에이치유디 우측에 티티엠알이 뜹니다. 이것은 씨씨알피의 release 표시와 유사한 것인데요. 해당 표적에 대한 Walleye 폭탄의 최대 사거리까지 남은 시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즉 티티엠알이 제로가 된 이후에 무장을 투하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Walleye 화면에 소이를 시켜준 뒤 uncaged를 시키면 targeting point로 자동 조준이 완료됩니다. Targeting point 좌표에서 가장 가까운 적을 찾아서 lock on하죠. 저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Walleye는 추진체 미사일이 아니라 중력에 의한 단순 활공폭탄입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이 Walleye의 단독 사용 시처럼 티티엠알 표시 없이 적절한 투하 시점을 알려주지 않는다면 폭탄이 엉뚱한 곳으로 떨어질 수도 있죠. 웬만하면 targeting point와 연계하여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Targeting point를 targeting pod로 살펴볼까요? 물론 반대의 순서로 targeting pod로 targeting point를 지정해도 됩니다. 그럼 이제 active 정지를 풀고 진입해 보겠습니다. 현재 Walleye의 카메라도 targeting point를 바라보고 있고 targeting pod의 카메라도 targeting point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티티엠알이 영에 수렴 중입니다. 티티엠알이 영 이하로 떨어지면 이렇게 in-range cue가 뜹니다. Walleye release 합시다. Bombs away. 종심 기준 반시계로 선회하겠습니다. Targeting pod가 기체의 왼쪽에 달려있으니 pod로 지속 관찰을 하려면 타격 종심 기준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주는 것이 유리합니다. Air brake를 전개하고 천천히 살펴볼게요. Target impact. 이와 같이 Walleye는 무게가 이천 파운드나 되는 대형 폭탄임에도 내장 카메라로 쉽게 조준하고 투하 후 바로 전장 이탈이 가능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무장입니다. 폭탄 뒤쪽의 프로펠러는 발전기입니다. 맞바람을 맞으면서 자체 풍력 발전을 하게 되면 워라이의 내부 통신 시스템에 전기를 공급하게 됩니다. 그러면 조종사는 data link pod를 연동해서 무선 통신이 가능하죠. 낙하 중인 워라이의 시점을 디디아이에서 보고 조종도 가능합니다. 즉, 투하 후 타격 전에 타겟을 바꾸는 종말 타격 유도가 가능한 것이죠. 이 기능은 data link pod 편에서 자세히 살펴봅시다.